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옳지. 어.
아, 이렇게 미끄러져요. 그쵸?
맘마 먹자. 어, 어, 전에는 엉덩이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있었는데,
자, 디스크 환자 아닙니다. 조금, 예, 더 미끄러지는 게 더 많았다면,
네. 옳지.
예, 다리에 좀 힘이 좀 생긴 거는 같네요.
네, 힘이 들어갔어요. 당돌아,
당돌이 뒤로 저 뒷모습도 이렇게, 예.
당돌아.
어, 잘 걷는데요, 근데?
잘 걷는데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엉덩이가 실룩실룩거린다.
네, 그래서 아직 다 안 난 건가.
예. 그때 한약치료 두 번인가 했죠?
두 번, 네네.
예, 좀 더 몇 번 하면 돼요. 계속 와. 제일 좋은 얘네들한테 좋은 건요, 모래밭이에요.
모래사장, 아, 모래사장도 좋아요?
모래사장이. 모래사장이 오히려 근육이 더 잘 생기겠죠?
어, 놀이터 가면 모래사장 있으니까.
무거우니까. 모래. 모래사장, 놀이터 모래사장이 더 좋겠죠?
어, 어, 그쵸, 그쵸.
이렇게 푹푹 빠지니까 근육 힘이 더 들어가겠죠? 물에서 하는 게 아니라 모래사장에서 하는 거 얘네들은요.
모래사장. 그 모래사장, 그 놀이터, 동네 놀이터에 모래사장이 크게 있어가지고 거기 계속 이렇게 걸었어요.
예. 예. 그렇죠. 모래사장. 그러면 회복이 되게 빠를 거예요.
선생님, 거기서 한번 뛰었다니까요, 얘가.
예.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예. 예, 한번 봐봐요. 예.
여기가 지금 모래사장이거든요?
<gasps> 이렇게 뛰어다닌다고요?
아니, 이날 갑자기 이렇게 잠깐 푸, 잠깐 놔줬어요.
이 모래밭 같은 데인데?
응, 여기가 모래사장이에요.
예, 이, 여, 얘네들이 모래사장이 그렇게 좋다는 건지 알겠어요?
아니, 여기서 그냥 사람이 없길래 줄을 살짝 놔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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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뛰어다니네.
그랬더니 막 뛰는 거야, 얘가.
그러니까 왜 디지트 그레이드 발가락 동물인지 알겠어요? 흙을 밟고 살아야 되는 게?
어, 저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요.
예, 이렇게 모래사장에서 하면 더 이렇게 회복이 빠릅니다. 왜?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접지력이 좋으니까요. 자신 있게 뛸 수 있는 거예요. 움켜쥐고, 뭐, 그러니까 수영 선수들이 물을, 물을 잡고 발로 차면서 물을 땡겨서 잡아서 땡길 수 있듯이 얘네들은 발가락으로 모래를 갖다 훔치듯이 이렇게 딱 잡고 뛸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근데 두 번째 약 먹고 며칠 안 됐어.
예. 예.
이게 저, 제가 사월 일일 날 처음 왔고 사월 이십이일 날 두 번째 약 들어갔는데 두 번째 약 들어가고 며칠 안 있다가 이런 거예요.
음, 사월 일일 날. 그래요. 예. 그러니까 모래밭이 그만큼 좋다. 제가 오늘 말씀드렸는데 영상을 보니까 모래밭이야.
어, 그러니까요.
이게 맞죠? 물이 아니라 모래입니다.
음,
예, 제일 좋은 물리치료 장소는 모래밭.
모래사장.
음, 예.
음. 여기가 모래사장이 되게 커요, 놀이터가.
여기서 매일 여기 데리고 나세요.
음, 음.
여기 가서 주세요. 기준점은 디스크 아닌 걸 알았다는 사실이야.
어, 어, 어.
그러니까는 엠알아이 찍을까 뭐 그런 고민은 이제 일도 하지 않는다는 거지.
제 마음의 위안. 어, 그러니까 내 마음의 위안.
예, 천만 원, 이천만 원, 몇천만 원 없어서 내가 뭐 얘한테 미안하다 그런 마음은 품지 않아도 된다는 거.
맞아.
됐죠? 예.
아, 그리고 하나 질문.
음.
발, 발톱이 여기 뒤, 뒤쪽에 왼발 보시면 이게 자꾸 고, 그 이쪽이 더 약한가 봐.
예. 네. 왜요?
끌리, 거기가 막 그쪽 발톱만 계속 갈려요. 왼쪽, 왼쪽.
그러네. 여기 많이, 여기, 어, 세 번째, 네 번째 갈리네.
어. 어, 너무 많이 갈려. 이거 안 깎아도, 예. 그래서 이게 아플 것 같아서 괜찮을까요? 그러니까 이쪽 다리가 더 약한 거죠, 그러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가 뿌리가 고관절이 아프니까 발등이 약간 이렇게 쓸려서 발톱이 쓸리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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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심한 경우는 발등까지 이렇게 염증이 생기고 피고름이 생기게 돼요. 볼로 이렇게, 이렇게 쓸, 이렇게 쓸려서 이렇게 끌려가지고.
어, 음, 초반에 산책할 때는 그래가지고 발등이 엄청 시꺼매지더라고요.
예. 예. 시꺼매지기도 하고 털도 빠지고 피고름이 거기 이제 피멍이 들기도 하고 그래요. 거기 그래요. 근데 그 정도는 아니고 많이 좋아졌으니까 그거 빨리 하는 거는 모래밭.
어, 그러니까 모래밭, 모래밭.
모래밭? 물이 아니라 모래밭.
어, 오케이.
수중 치는 게 아니라 모래 막 뛰어다니잖아요.
어, 그거?
그러면은 금방 나도 모르게 뛰어면, 뛰어놀면서 근육이 잡혀. 그럼 피곤하니까 와서 잠자.
음, 음,
자고 운동하고 자고 운동하고 한약 먹다 보면은 여기 딱 잡혀 있어.
음, 음.
그러면 이제 이게 없어. 끌리는 게, 어, 괜찮다? 후들후들 거리는 게 없어지면 이것도 저절로 좋아진 거겠지, 발톱도. 계속 와.
아이고, 진짜 그냥.
알았지? 계속 와.
그거 두 번 먹고 좀 다 나았으면 좋겠다!
응.
그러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다 안 낫더라고.
아시, 또 와. 알았지? 아유, 이뻐라. 두 번도 빨리 낫긴 난 건데. 아이고, 좋아. 아유, 뽀뽀!
아유.
뽀뽀했어, 이 새끼가. 어머, 낼름거리네. 됐어요. 이제 내려가셔도 돼요.